위치를 먼저 살펴보고 갈게요. 오늘 말씀드리는 토지는 신왕리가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아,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위치가 신왕리 여기에 있어요. 어, 바로 주변에 이쪽은 어, 팽성이죠. 팽성하고 이쪽 포승 안중 쪽하고 국제대교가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바로 다이렉트로, 옛날에는 돌아다녔어요. 이렇게 다리가 없어서. 그래서 국제대교를 나서 어, 이쪽 팽성하고 안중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왕래를 할 수가 있게 되었죠. 신왕리는 아산호 평택호 바로 곁에 있어요. 이 평택호하고 아산호하고 반반씩 나눴죠. 그리고 반대편은 아산 둔포 이쪽 지역이고요. 음, 위치를 보면 이쪽에 포승 국가산업단지, 포승 국가산업단지가 지금 평택항 주변으로 기존에도 있지만 계속 조성이 되고 있고, 여기는 포승지구, 그리고 여기는 현덕지구, 여기가 평택호 관광단지, 평택호 관광단지, 아산 평택호 주변으로 해서 이쪽으로 다 개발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아 기존 택지지구에서 화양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이렇게 조성이 지금 되고 있고요. 그리고 송담, 안중 터미널 주변의 송담에 이 일대의 안중역, 케이티엑스 들어오는 안중역이 이 근처에 생기고요. 신왕리가 위치해 있는 토지 이쪽입니다. 뒤에 마안산이 있어요. 마안산이 여기에 있어서 그 안중 평택 일대에서 산책하러 많이들 찾아오시고 있어요. 마안산이 있고요. 지금 신왕리 이 토지에서도 이 아산호 평택호가 쫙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예요. 위치 대충 아시겠죠?
신왕리 토지 현장에 왔습니다. 이 토지 앞에 시에서 어, 이렇게 공원을 조성해 놨어요. 정자도 있고 운동기구도 있고 어, 조경나무도 있고 이 시의 공원이 이 토지의 바로 뒷배경이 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한 토지. 이 토지의 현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경계가 토목공사를 지반이 낮은 거를 어, 이렇게 올려놨어요. 앞에는 마을이고 저기 아산호, 평택호하고 연결되는 아산호가 보이죠? 저쪽에 전망이 끝내주는데요. 지대가 높아서. 평택호가 여기서 쫙 보이네요. 저희 건너면 당진이고요. 음, 지대가 높아서 너무 좋다. 응? 어디요? 아, 저기 국제대교도 보이고. 멍멍아, 너는 왜 나 따라다녀? 응? 음.